선운산 도립공원 입구입니다. 가을 정취에 맞게 조경공원이 잘 어울리네요. 도솔천변 길을 따라 선운사 입구 쪽으로 갑니다. 길가에 늘어선 포장마차에 진열된 지역 특산품들이 옛 정취가 풍겨나네요.
아라씨, 자기소개 부탁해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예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타리라님과 함께 선운산 산행에 도우미로 다녀올 거예요. 그럼 좋아요, 구독, 댓글도 부탁드려요.
그럼 출발. 선운사 입구에 자동 발맹기도 보이네요.
매표소를 지나 일주문을 통과하면 선운사로 이어지는 숲길이 나옵니다. 주변에는 전통 한옥주택의 식당 카페들이 있네요. 이곳에서 차 한 잔씩 여유를 즐기는 것도 괜찮을 듯 싶네요. 가을 단풍 명소로 유명한 이곳 도솔천을 따라 단풍나무와 노거수들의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부도전에 들어가기 전 입구 주변입니다. 성보박물관의 전경이 보이네요. 선운사 대웅전 보수 공사 중이네요.
선운사 천왕문. 도솔천 물속에 펼쳐진 나뭇가지 그림자들의 향연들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녹차향이 가득한 차밭 옆 고즈넉한 산책길에서는 우리들의 발길을 유혹합니다. 역시 가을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선운사 탐방길이네요. 산책로 중간 휴게소. 매점에서 좌측으로 오르면 쥐바위를 지나 배맨 바위로 향하게 되고 우측으로 오르면 용문굴 방향입니다. 우리는 우측을 택했습니다. 선운사 진흥굴이에요. 이곳에서 소원을 비는 흔적들이 보입니다. 진흥굴 옆 곧게 서 있는 장사속 나무가 600년이 넘었답니다. 도솔암 극락보전 전경이에요. 내원궁으로 오르는 길입니다. 이쁜 모습이네요. 내려다 보이는 사찰의 모습들이 조용하고 성스러워 보입니다.
내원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칠성대 암벽의 마애여래 좌상. 용문굴로 가는 길입니다. 단풍길이 너무 아름답네요.
용문굴까지 왔습니다.
세월이 지나간 흔적들이 보입니다. 검단 선사에게 쫓긴 이무기가 당황하여 바위를 뚫고 나갔다는 용문굴입니다. 신비하죠? 구독, 좋아요 꾹꾹. 낙조대 방향으로 출발합니다. 낙조대까지 0.47km 오르면 되겠네요. 자연이 수놓은 아름다운 단풍 터널을 지나 정상을 향해 고우고. 이 등산로 코스로는 힘든 구간 없이 경사도 또한 웬만하여 부담 없이 누구나 여유롭게 오를 수 있을 것 같네요. 비등산로를 강추드립니다.
배맨바위 쪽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우와, 천국의 계단 같네요. 구독, 좋아요 꾹꾹. 해발 284m 천마봉입니다. 천마봉에서 바라본 선운사 주변 선운사는 자연이 풀어놓은 오색 물감이 일렁이며 퍼진 듯이 멋지고 아름다운 광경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선운사 주변과 낙조대, 쥐바위, 국기봉, 사자바위, 마애불상 등 주차장까지 한눈에 펼쳐지네요. 선운산 정상에서 바라본 주변 가을산 계곡의 아름다운 풍경이 시원하게 펼쳐지네요. 와, 천하절경입니다. 파노라마 영상에서의 모습이 더욱더 멋진 산이네요. 오늘도 천마봉에서 최고의 눈 호강을 시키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몇 곳에 편리한 잔도길도 설치되었네요. 하산 중에 각종 기념품 샵이 보이네요. 이곳에서 기념품 구매도 하면 되겠는데요. 미륵바위가 보입니다.
선운사 주차장에서 10시 출발. 선운사, 진흥굴, 장사송, 도솔암마애불상, 내원궁을 탐방 후 용문굴, 낙조대, 천마봉까지 약 10km를 탐방과 휴식시간 포함 5시간 30분 소요. 원점 산행을 마칩니다. 산타리님 수고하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해요. 감사합니다.